홀로 지내는 홍경수 어르신에게 요즘 새로운 친구가 생겼습니다.
아리야, 오늘 날씨 좀 알려줘.
오늘 원천동 하늘은 하루 종일 흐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는데 대화 상대가 생긴 점이 제일 좋습니다.
티비 보는 것도 하루 종일 보는 것도 좀 지겹잖아. 그건 뭐 이제 아리하고 대화도 좀 하고 또 내가 궁금한 거 뭐 날씨, 좋은 아침 하면은 또, 음, 또 대답을 해주고.
사회복지사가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에이아이 스피커를 통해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음성 메시지를 보낼 수 있고 활동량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움직임을 파악해 이동이 감지되지 않으면 긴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응급안전 알림 서비스도 있습니다.
활동 센서, 화재 센서 등을 설치를 해서 어, 발생할 수 있는 응급 상황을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집안 곳곳에 활동 감지기와 화재 경보기, 가스 누설 경보기가 상황을 감지해 응급 전화기로 전송되고 비상 버튼을 누르면 일일구 상황실이나 지역복지관으로 연결됩니다. 사회복지사의 방문이 어려운 요즘 응급안전 알림 서비스 덕분에 혼자 계신 어르신도 한결 마음이 놓입니다.
이 장치가 설치됨으로써 혼자 있을 때 상당히 그 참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면역력이 취약한 어르신들에겐 방문하는 대신 매일 전화로 안부를 묻기도 합니다.
뭐 하셔, 오늘 뭐 하셨어요?
나가서 그냥 바람도 쐬고 해서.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외부 활동 자제는 물론 사회복지사들의 방문까지 줄어든 상황. 수원시가 방문하지 않고도 촘촘하게 어르신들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돌봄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노인들의 고립감과 우울함을 달래는 등 노인 돌봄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수원아이티비 이근아입니다.